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서면 증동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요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관리하기 딱 좋은 딱 좋은 사이즈에, 그리고 서울 접근성 좋은 남향의 삼억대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땅 모양이 예쁘기 때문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땅 모양이 이쁘기 때문에 관리하기 아주 편하다. 그리고 널찍널찍하게 보인다. 쓰임새가 아주 좋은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장독대라든지, 자, 갖출 거는 작지만 야외 수전 해서 갖출 거는 다 갖춰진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뒤쪽으로는 지금 현재 창고라든지 그리고 집, 그리고 옆쪽으로는 천막으로 해서 주차장, 주차장까지 완비되어 있다. 굉장히 지금 현재 넓다, 넓게 보인다. 그리고 쓰임이 아주 좋게, 아주 좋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택 입지, 입지를 보시면 앞쪽으로 나오시면, 자, 주도로, 주도로가 삼백 미터 정도 되는데 삼백 미터 정도는 자, 교행되면서 안 되는 시골길, 시골길을 들어오셔야 된다. 그렇지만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시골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버스 정류장이 사백 미터, 그리고 국수역이 차량 팔 분, 그리고 서울 잠실역 같은 경우도 사십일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 출퇴근 가능한 지역 내에 위치해 있다. 입지는 굉장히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주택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얕은 야산을 가지고 있다. 야산을 가지고 있다. 얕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남향의 일조량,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일조량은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야산들 가지고 있으면 볕, 채광 일조량이 안 좋은데, 저희 주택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주택 앞으로 얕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조량, 일조량은 풍부하다. 남향 바지이기 때문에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사 평 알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건평이 사십 평. 자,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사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양서면 그리고 중동 쪽 아무래도 이제 서울 접근성이라든지 국수역이 가깝기 때문에 삼억대에 나오는 매물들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집 관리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밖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굉장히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이천십이 년 오월 준공에 목조 구조로 지금 현재 엘피지 그리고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렉산, 렉산이 해가지고 시공하셔가지고 비가림막까지 설치되어 있다.
자, 알땅이 지금 현재 보시면 뒤쪽으로 보시면 백사 평이지만 갖출 거는 다 갖춰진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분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펜스, 펜스 정도만 필요하시면, 펜스 정도만 하시면 아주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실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관리 상태 매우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 세 칸 시공되어 있다. 전실도 굉장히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거실 공간, 거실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널찍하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옆쪽으로는 아트홀까지 해서 지금 현재 우리 집 이천십이 년 준공이지만 관리 상태 매우 좋다, 매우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자, 야산, 산세 조망까지 해서 남향의 채광, 채광 또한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거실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분리된 주방 공간, 자, 주방 공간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다이닝 공간까지 해서 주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다. 거실, 주방 관리 상태 및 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으로는 지금 현재 냉장고, 냉장고 두 대 들어올 자리까지 마련되어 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 공간도 널찍하다, 넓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 지금 현재 보시면은 관리 상태 매우 좋다, 매우 좋다. 그리고 자, 일 층에 방 두 개의 공간인데요. 지금 현재 이쪽은 안방 공간, 안방 공간 같은 경우도 널찍하게 빠져 있다, 널찍하게 빠져 있다. 그리고 남향으로 창까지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이쪽은 작은 방 공간, 작은 방 공간은 약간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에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하나의 구조고요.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이 층 공간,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이 층으로 올라가는 지금 현재 계단 같은 경우도 굉장히 단단하게, 단단하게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자, 이쪽 공간 같은 경우도 꽤 넓기 때문에 활용하면 좋겠다. 거실 공간, 이 층 거실 공간 같은 경우도 활용하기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층 방 하나의 공간, 방 하나의 공간, 이쪽 방도 널찍하게 빠져 있다. 그리고 남향의 앞쪽으로 태관과 그리고 테라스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자, 이 층 욕실 공간, 욕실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게, 그리고 옆쪽으로 자, 다용도 공간, 다용도 공간 이쪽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널찍하다, 널찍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층 옆쪽으로, 거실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테라스, 테라스 공간이 설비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앉아서 티타임 하시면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사 평, 건평 사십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삼억 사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